안녕하세요, 흰둥채널입니다. 네, 아까 제가 토핑 소개는 따로 올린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지금 올리도록 할게요. 여기 토핑 소개, 토핑 믹스 소개할 거고요. 네, 이렇게 있습니다. 되게 푸짐 터지죠? 이렇게 해서 우르르 샷으로 소개 하나하나씩 해드릴게요.
초코 맞네.
네, 옆에는 미니렁님 아직까지도 계시고요. 네, 오늘 영상 찍을 때는 다 미니렁님 있을 것 같아요. 요거는 실계란 토핑이래요. 이렇게. 레진인 것 같아요.
아닌데.
아니래요. <laughs> 이거는 뭐죠? 뭐예요?
두부 토핑.
두부 토핑이래요. 네, 이거 잘라서 쓸 거고요.
컬리죠.
이거는 애호박 토핑이래요. 스틱으로 되게 길게 왔어요.
긴데.
감사드립니다.
야,
그리고 이거는
통사과.
네?
통사과.
네, 통사과래요. 네, 이거 자르는 거 아니에요?
자른 거 맞아?
자르는 거 맞대요. 네, 나중에 잘라서 소개할 거고요.
단면 모습 있어, 거기.
이거는
하나.
네,
레진 젤리.
푸딩 젤리 여기 안에 고퀄 토핑 있어요.
그건 좀 아까.
조그만 마을 거래요.
조그만한 마을.
아니, <laughs> 조그만한 마을. 죄송합니다.
<laughs> 네.
자, 이거 네, 허니브레드 자른 거래요.
허니브레드 자랑.
아, 네, 친절 설명하고 계시고요. 그리고 이게 자른 것 같아요.
아닌데.
<laughs> 아니래요. 이건가?
응.
이거래요. 이거 자른 거고요.
근데 그거보다 작아.
이렇게 사과고요. 그리고 이거는 딸기, 맞대요.
받은 거야?
받은 거래요. 네, 이렇게 조금 큰 거 같기도 하네요.
핑거.
네, 핀 거래요.
딸기.
이것도 딸기고요.
받은 거.
받은 거래요. 그리고 이거는
통계란. 통계란.
동계란이래요.
통계란.
아, 통계란. 이렇게 통계란 4개, 아니 3개
받은 거. 받은 거.
받은 거래요. 이거, 아니, 소개했지. 이거는
체크 초코 쿠키.
체크 초코 쿠키 받은 거래요.
받은 거.
그리고 이거 사과가 왜 이렇게 동그랗지?
사과. 몰라. 받은 거야.
받은 거래요. 모른대요. <laughs> 이거는 롤케이크 오렌지 롤케이크래요.
오렌지를. 받은 거.
받은 거래요. 엄마이!
받은 게 대부분. 받은 게 많아.
네, 받은 게 대부분이래요. <clears throat> 그리고 이건 식빵 토핑.
그 식빵. 받은 거.
저보다 더 잘 만드셨어요.
받은 거.
받은 거래요. <laughs>
언제까지나 받은 거.
이렇게 이쁜 식빵이었고요. 요거는 고기.
고기.
<laughs> 고기래요.
그래, 고기 그런 게 아마도 두 개인가 있을 텐데 진하게 될 걸걸.
네, 고기고요.
그거 받은 건가?
<clears throat> 이거는 딸기. 딸기고요.
받은 거.
받은 거래요. 키위.
받은 거.
받은 거래요. <laughs> 이것도 롤케이크, 오렌지 롤케이크고요. 그리고 제가 제일 신기했던 초토핑인데요. 이거는 만든 게 아니고 초를 자른 거래요.
빙고!
사기쳤어요.
<laughs> 아니.
만든 건 줄 알았더만. 이것도 사기친. 이것도 사기친 거예요.
아니.
네, 사기. 사기예요. 만든 줄 알았는데. 그리고 이거는 색깔 티는 잘 안 나지만 얘는 색깔이 조금 보이는 무지개떡이래요.
무지개떡 토핑. 받은 거.
받은 거래요. 이게 더 색깔 티가 많이 나네요.
받은 거. 그것도 무지개떡.
무지개떡 받은 거. 그리고 이거는 사과 자른 거래요.
그 사과 자른 거. 받은 거.
받은 거래요. <laughs> 그리고 이거는 계란 후라이 받은 거고요.
받은 거.
<laughs> 이거 가래떡이래요.
가래떡.
받은 거래요. <laughs>
언제까지나 받은 거.
그리고 이건 롤케이크.
받은 거.
초점이 좀, 네, 받은 거고요. 이건 가래떡 받은 거.
아까 그거 받은 거.
이거는 얼음이래요.
얼음. 만든 거.
뭘로 만들었어요?
목공풀.
목공풀로 만들었대요. 네, 이렇게.
똥컬 죄송.
똥컬 죄송하다. 에? 네, 똥컬 죄송하다고요. 에? 이렇게 얼음 토핑이랑 요거랑 에헤
무지개떡.
무지개떡이래요.
받은 거.
받은 거고요. <laughs> 이것도 무지개떡
언제까지나 받은 거.
받은 거래요. 그리고 이거는 만든 거래요.
만든 거.
뭐지?
아몬드.
아몬드래요.
대각선으로 잘라야지 이뻐.
귀엽네요. <laughs> 네, 요렇게 가래떡, 에?
아몬드.
떡.
아몬드.
<laughs> 떡처럼 떡국용 떡처럼 자르면 이쁘대요.
떡국처럼 자르면 이뻐.
이것도 그렇고요. 이것도 그렇고, 아이헤. 그리고 이것도 무지개떡
무지개떡.
비 아닌데 그거 어묵인데.
어묵이래요.
받은 거야.
어묵? 어디 갔어?
<laughs> 그 뭐지?
<laughs> 어묵?
우동에 들어가는 어묵 그거 있잖아.
잠깐만요. 친절 설명. 우동에 들어가는 어묵이래요? 깜짝 놀랐네. 그리고 이거는 고기,
고기 내가 만든 거. 잘라 쓰는 거.
미니렁님이 만드신 거 잘라서 쓰는 거고요.
예.
그리고 요거, 네, 아까 소개했던 사과 구요.
그거 아까 사과.
이거는 정체 모를 레몬이고요.
정체 모를 레몬. 받은 거.
받은 거래요. 이건 자른 것 같아요.
응.
그쵸?
탕수육면.
아싸, 맞췄다. 가래떡.
<laughs> 맞았다. 만든 거.
이거는 딸기.
맞았다.
맞았다. 이건 사과.
어.
아싸. 이거는 가래떡. 에헤. 그리고 요거는 뭐죠?
빵.
식빵. 오, 되게 귀엽다.
진짜 작지.
짱 귀여워요. 천점 별로 안 들어가서 좋은 것 같아요.
받은 거.
받은 거래요. 그리고 이거는 오렌지인데 이게 초점이 좀
오렌지. 받은 거. 아니, 선이 안 나오는 거야.
선이 안 나온 거래요. 벌써 7분이네요.
받은 거.
꺼해. 이거는 딸기고요.
받은 거.
받은 거. <clears throat> 네, 나머지는 아시겠죠? 이렇게 해서 토핑믹스 소개였습니다.
보니까 되게 소소하다.
감사합니다.
뿅.